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.
이번 소식은 성문 태권도 선교회에서 보내왔습니다. 선교회가 열흘간 필리핀 일로일로 지역에서 선교 사역을 펼쳤다고 합니다. 열 명의 선교팀은 먼저 필리핀 일로일로에서 가장 열악하다고 알려진 방커스를 찾았는데요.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표현한 태권도 드라마와 격파, 태권 worship 등 다양한 태권도 공연을 선보였습니다.
남은 내 맘은 어떡하죠? 한 번쯤 무릎 꿇고.
선교팀은 현지 대학생들에게 호신술을 가르쳐주고 현지 교회 성도들과 함께 윷놀이와 같은 한국 전통 놀이를 즐기며 교제를 나눴다고 하는데요. 선교회 kim sungmun 회장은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전 세계 어디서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을 경험할 수 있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. 내포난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굿티비 뉴스 한진식입니다.